실전 자동화 백과사전 공간자동화티비의 이피디입니다. 네, 저번 영상에서 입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출력에 대해서 알아볼 차례인데, 출력도 입력과 마찬가지로 아날로그 출력이 있고 디지털 출력이 있습니다. 이제 아날로그 출력에 대한 예를 들어 말씀드리자면, 전구가 있을 때 전구 출력을 오십 퍼센트 쓰고 싶다, 또는 팔십 퍼센트 쓰고 싶다, 뭐 서서히 켜고 싶다, 서서히 끄고 싶다, 이럴 때는 아날로그 출력을 쓰시면 됩니다. 반대로 디지털 출력 같은 경우에는 신호가 on 되었을 때 켜지고 off되면 꺼지는 거예요. 말 그대로 on off 제어를 할 때는 디지털 출력을 쓰면 되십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디지털 출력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어, 그 이유가 일단 단순합니다. 단순하기 때문에 배우기가 쉽고, 또 디지털 출력만 하셔도 거의 웬만한 장비들은 대부분 다 구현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디지털 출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번 영상에 이제 센서에 대해서, 즉, 즉 입력이죠. 입력 센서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는 뭐 센서의 종류와 카탈로그 보는 방법, 그리고 뭐 연결하는 방법 이런 거 말씀드렸는데, 이번 출력 같은 경우에는 사실 출력할 수 있는 장비들이 종류가 엄청 많아요. 엄청 많기 때문에 뭐 다 말씀드리기도 좀 힘들지만, 대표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요런 솔레노이드 밸브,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전기 신호가 들어가면은 공압 장치를 제어하는 거예요. 공압 장치를 제어할 때 쓰는 거고, 이제 요거 같은 경우 전기 용량이 적은 거죠. 작은 거고, 뭐 히터, 모터, 뭐 램프 이런 것들 이제 마음대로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오늘은 이런 것들의 뭐 방식이나 어떤 종류를 소개해 드리기보다는 릴레이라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릴레이가 뭐냐 하시는데, 입력 같은 경우에는 뭐 그 어떤 방식으로 감지를 하더라도 이제 출력돼, 센서에서 출력되어 오는 신호죠. 출력되어 오는 신호가 입력에 그냥 바로 연결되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출력되어 오는 신호가 용량이 크지가 않아요. 용량이 크지 않았는데 단순하게 이런 신호가 있다 없다 그런 정보만 보내주는 거였죠. 출력 같은 경우에는 단순하게 정보만 보내는 게 아니라 어떤 장치를 구동을 시켜야 되는 거예요. 뭐 느낌 오셨겠지만 구동을 하기 위해서는 좀 큰 용량의 전기가 필요합니다. 큰 용량의 전기가 필요한데 이거를 피엘씨 단자에 바로 물려서 쓴다. 이건 좀 불가능한 일이죠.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피엘씨 출력 단자와 어떤 부하 사이, 부하라면 장치죠. 뭐 모터 이런 모터와 같은 장치 사이에 어떤 매개체가 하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릴레이입니다. 릴레이. 릴레이가 어떤 거냐면은 작은 신호 전기를 가지고 큰 구동용 전기를 돌릴 수 있는 어떤 장치입니다. 이제 이게 없으면은 뭐 할 수가 없습니다. 할 수가 없고, 물론 요런 솔밸브 같은 전기를 엄청 적게 먹는 장비들은 그냥 피엘씨에 바로 물려도 상관없어요. 바로 물려도 상관없고 뭐 잘 됩니다. 이거는 잘 되지만, 이런 정말 미소 전류를 가지고 구동할 수 있는 게 아니고서는 릴레이를 무조건 써야 됩니다. 이제 릴레이의 원리에 대해서 또 간단하게 또 설명드리자면은, 어, 네모난 박스가 있어요. 그리고 위쪽에 일 번, 이 번, 아래쪽에 삼 번, 사 번 접점이 있습니다. 일 번, 이 번 접점은 피엘씨의 출력을 가지고 제어를 해주는 거예요. 이제 피엘씨의 출력으로 이제 일 번, 이 번을 제어를 해줬을 때 on이 되었다면 삼 번, 사 번이 on이 되는 거예요. 물론 이 반대, 반대되는 것도 있습니다. 일 번, 이 번이 on 되었을 때 삼 번, 사 번이 off 되는 거, 이거는 비접점이 되겠죠. 이거는 뭐 여기서 큰 중요한 내용은 아니고 일 번, 이 번이 on 되었을 때 삼 번, 사 번을 제어할 수 있다. 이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물론 입력인 일 번, 이 번 출력이 에이씨가 될 수도 있고 디씨가 될 수도 있고 전압도 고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출력 같은 경우에 입력보다도 고를 수 있는 게 더 많을 거예요. 아마. 더 많다는 게 전압일 수도 있고, 그리고 전류, 전류가 작은 것부터 이제 큰 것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릴레이를 내가 구동하고자 하는 부하에 따라서 용량을 잘 선정하셔야 돼요. 이제 그렇게만 하시면은 출력 장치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배선만 연결해서 신호만 온되면은 릴레이를 통해서 접점이 붙고 그럼 돌아가는 거예요. 뭐 그러면 큰 어려움 없을 겁니다. 그렇다면 뭐 모터라던가 뭐 전구, 뭐 램프 이런 거를 마음대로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또 릴레이가 종류를 보시면은 그냥 일반 릴레이가 있고, 일반 릴레이라면 유접점 릴레이겠죠. 접점이 따깍따깍 붙는, 아, 요거에 대해서 또 원리 또 말씀드릴게요. 왜 따깍따깍 붙는다는 게 일 번, 이 번에 전기가 흐를 때 입력에 전기가 흐르면은 어떤 철판을 당겨요. 전자석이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석 같은 걸로 당깁니다. 당기면 삼 번, 사 번이 붙는 거예요. 근데 이거의 단점이 많이 쓰면은 이게 접점이 붙어버려요. 붙어버리고 좀 개폐 빈도가 낮다. 뭔가 제어를 빨리, 빨리 해줘야 될 때, 빨리 해줘야 될 게 있으면은 이걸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쓰면은 그냥 접점이 붙어버리면 바로 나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나온 제품이 요즘에 좀 많이 쓰입니다. 무접점 릴레이. 말 그대로 접점이 없습니다. 무접점 릴레이라 불리고 에스에스알이라고 또 불립니다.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따로 접점이 있는 게 아니라 내부적으로 그냥 소리 없이 움직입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소리 없이 움직이기 때문에 뭐 고속으로 온오프를 하더라도 전혀 문제가 없고, 뭐 오랫동안 사용하더라도 수명은 거의 반영구적일 거예요. 제품 하자가 있는 게 아닌 다음에야 거의 반영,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고, 가격도 많이 다운되었기 때문에 특별한 거 아닌 다음에야 그냥 무접점 릴레이를 구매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용도에 따라서 유접점, 유접점 릴레이 써야 되는 경우도 있지만 뭐 가-, 가능하다면 무접점 릴레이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오늘 이렇게 릴레이에 대해 말씀드리고 무접점 릴레이가 있다는 것도 말씀드렸는데, 이제 용량 같은 경우에는 부하가 있을 때 부하에 쓰이는 용량과 딱 맞는 걸 쓰면 안 되고 좀 여유를 좀 두셔야 돼요.
여유를 두셔야 되는데 여유를 또 많이 줘야 되는 제품도 있고 좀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만 여유를 두면 되는 제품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제품마다 다르기 때문에 또 이번 영상에서 다 말씀드리기는 힘들고, 이제 오늘 영상을 요약하자면은 출력 장치는 부하에 바로 연결하는 게 아니라 부하의 용량에 따라서 릴레이를 선정해서 장착을 해야 된다. 이제 요 내용을 말씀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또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은 피엘씨 출력이 아까 티알 출력이라 했죠. 트랜지스터 출력. 트랜지스터 출력도 있지만 피엘씨에서 자체적으로 릴레이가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제품을 굳이 추천을 안 드리는 이유가, 이제 피엘씨에서 아예 출력 자체가 릴레이로 되어 있는 거는 릴레이 용량을 내가 마음대로 선정할 수가 없습니다. 마음대로 선정할 수가 없고, 그리고 용량이 또 그래 크지가 않습니다. 크지가 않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피엘씨 출력을 티알 출력을 구입하셔서 별도의 릴레이를 외부에 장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론 릴레이 같은 경우에 용량이 큰 거는 좀 부피를 차지를 많이 하지만 작은 것 같은 경우에 얇은 카드로 생긴 게 있어서 그냥 쭈루루루 꼽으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부피도 별로 차지 안 하고 또 용량도 마음대로 고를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피엘씨는 티알 출력, 그리고 이 티알 출력을 기반으로 해서 릴레이를 제어하고 이 릴레이로 큰 부하를 움직일 수 있는 이 방법, 네, 이 방법을 가장 추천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뭐 어쩌다 보니까 <laughs> 출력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결국 뭐 릴레이에 대해서 말씀드린 것 같아요. 이 릴레이가 상당히 중요하고 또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또 많으세요, 생각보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어떤 릴레이란 존재에 대해서 말씀드렸는 것만 해도 충분하게 그래도 많은 걸 알려드렸다, 예, 이렇게 생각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구독은 무료이지만 이 피디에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